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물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그 질문은 단지 시간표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엔 그 나라는 반드시 겉으로 드러나야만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표징, 힘 있는 지도자, 새로운 질서, 그것이 그들이 기대한 나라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분은 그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너희 안에라 하여 내면의 평화로, 또 어떤 이들은 너희 중에라 하여 예수 자신 안에 이미 임한 통치로 해석합니다. 어느 쪽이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먼 훗날의 약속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역사하는 임재라는 사실입니다. 천팔백 년대 프랑스 눈보라치던 어느 겨울날 밤, 잔 쥐강진 제이유지에이엔이란 한 평범한 여성이 길모퉁이에서 쓰러진 노인을 발견합니다. 추위와 배고픔에 떨고 있던 그 노인을 그녀는 자신의 집으로 데려와 침대에 눕히고 자신은 바닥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집은 점점 더 많은 노인들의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음식과 시간, 몸을 다 내어주는 가운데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녀는 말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부드러운 손길로 노인의 상처를 닦고 기진맥진한 자의 손을 잡아주며 하나님 나라를 삶으로 증언했습니다. 그녀의 작은 집 한켠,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비슷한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눈에 보이는 변화, 외적인 성공, 크고 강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너희 가운데 있다. 바로 지금 여기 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시작되는 그 순간, 누군가의 짐을 함께 지기 시작할 때 작은 자에게 손을 내미는 바로 그 자리에서 임합니다. 그것은 거창한 정치도 화려한 기적도 아닙니다. 오히려 누군가에게 자신의 침대를 양보하고 기꺼이 낮은 곳에서 그와 함께하는 삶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눈에 띄지 않아도 이미 시작된 나라입니다. 그분이 계신 자리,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오늘도 조용히 자라고 있습니다.